독일 농업지역에서 심각한 문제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야생 멧돼지 개체수가 증가하여 농경지를 전쟁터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 멧돼지들은 날카로운 엄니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해로운 채집 습관으로 인한 경제적 피해는 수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마을 주민들이 설치한 전통적인 덫은 이 강인한 동물들을 상대로 원하는 효과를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직적인 사냥은 수많은 사회에서 주요 개체수 조절 방법으로 부상했습니다. 준비 과정에서 팀은 특수 장비, 사냥개, 그리고 동물을 효율적으로 추적하도록 설계된 차량을 활용합니다. 사냥꾼들이 배치된 후 그들은 광활한 들판과 숲에서 움직임을 감지하기 위해 본능과 최첨단 기술에 의존하여 지역 곳곳에 흩어졌습니다. 상호작용은 충동적이고 강력한 성격을 지닙니다. 엄폐물에서 뛰쳐나온 멧돼지를 향해 빠르고 정확하게 총을 발사합니다. 목표는 가능한 한 빨리 추적을 중단하고 장시간 동안 견뎌야 하는 고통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여러 사건에는 사냥꾼이 은폐된 표적의 방향을 안내하는 정교한 지피에스 장비 사용이 포함되며 이를 통해 사냥꾼은 움직임의 흔적을 감지하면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추적은 종종 개활지에서 사탕수수밭, 숲이나 숲의 내부까지 확장됩니다. 사냥개는 멧돼지가 개활지로 이동하도록 돕고 사냥꾼은 이 지역에 개입하여 멧돼지를 포획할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차단이 이루어질 때마다 피해 작물의 수가 줄어들어 지역 농부들의 안전이 향상됩니다. 많은 경우 이 활동은 몇 달 동안 지속됩니다. 팀원들은 괴물의 소굴이라고 불리는 지역, 즉 야생 멧돼지 개체군이 서식하는 울창한 숲으로 더 깊은 곳으로 이동합니다. 치밀한 전략 계획이 수립되고 사냥꾼들은 서로 협력하는 그룹으로 분산 배치됩니다. 멧돼지의 접근을 개들이 감지할 때 발생하는 충돌은 빠르게 격화되므로 침착함을 유지하고 정확한 조준이 필수적입니다. 저격팀 대원들은 은밀한 유리한 위치에서 덤불 사이를 움직이는 돼지떼를 감시합니다. 사격이 정밀하게 조준될 경우 무리 중 몸집이 큰 개체들이 먼저 표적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무리가 혼란스러워지고 나머지 개체들이 흩어지게 됩니다. 즉각적인 대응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대응이 잠시 멈추면 돼지들이 엄폐물로 후퇴할 기회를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장기간에 걸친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당면한 위협은 결국 감소합니다. 성공적인 사냥은 농작물 보호와 지역 주민들의 불안감 해소에 상당한 도움을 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의 심각성은 여전히 상당합니다. 단 하룻밤의 멧돼지 활동만으로도 생산적인 토지에 막대한 피해를 입힐 수 있으며 그 피해액은 수백만 달러에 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로 기존의 추적 기술과 현대 장비를 모두 활용하는 조직적인 사냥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교전은 단순히 농작물을 지키기 위한 싸움일 뿐만 아니라 인간의 생존과 강력한 동물 개체군의 무제한적인 확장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기 위한 노력이기도 합니다. 덤불 속 희미한 길이 발견되자 멧돼지의 존재가 발견되었습니다. 멧돼지는 울창한 관목 속에 숨어 있다가 갑자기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그 후 속사포가 발사되었고 멧돼지는 도망칠 틈도 없이 그대로 숨으려고 했습니다. 멧돼지는 바로 그 자리에 쓰러졌습니다. 잠시 후 여러 곳에서 총소리가 울려 퍼지며 다른 멧돼지들이 멈췄음을 알리고 주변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야생 멧돼지로 인한 피해를 막기 위해 사냥대는 동남유럽에서 발견된 깊은 덤불을 빠르게 헤쳐나갔습니다. 남겨진 희미한 흔적을 따라 그들은 도착하자마자 체계적으로 흩어졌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멧돼지 무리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들은 먹이를 찾아 헤매느라 다가오는 위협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가장 적절한 순간에 총격이 가해졌습니다. 두 마리는 즉시 제지당했을 뿐만 아니라 한 마리는 거의 도망칠 뻔했습니다. 멧돼지의 이동 경로를 신속하게 추적하여 사냥꾼들에게 신호를 보내 적절한 위치를 잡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거의 즉시 그 멧돼지가 다시 나타났고 결정적인 총격으로 멧돼지를 제압했습니다. 한편 멀리서 사냥개들이 짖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는 또 다른 먹잇감이 움직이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였습니다. 순식간에 멧돼지 한 마리가 덤불 속에서 나타나 장애물 뒤로 재빨리 뛰어들어 황급히 도망치려 했습니다. 덤불 속으로 사라지려는 순간 정확하게 발사된 한 발의 총격으로 멧돼지의 도주는 끝났습니다. 이 지역 농경지의 또 다른 위협이 제거되었습니다. 야생 멧돼지의 교활한 행동, 날카로운 엄니, 그리고 파괴적인 성향은 멧돼지에게 마땅한 명성을 안겨주었습니다. 멧돼지는 농작물을 파괴하고 농부들의 삶을 어렵게 만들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사냥단은 농촌 공동체 보존이라는 사명에 대한 헌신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눈 덮인 산맥 깊숙한 곳에서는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사냥이 계속되었습니다. 경사면을 횡단하는 동안 팀원들은 체계적으로 배치되었습니다. 거의 즉시 눈 속에서 그림자 같은 형체가 나타났습니다. 총소리가 들리자 멧돼지는 흰 배경에 쓰러졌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또 다른 멧돼지가 두꺼운 나뭇가지 사이를 헤치고 나아가는 모습이 관찰되었습니다. 총의 속사포 때문에 멧돼지는 밖으로 나왔을 때 탈출할 가망이 거의 없었습니다. 눈 덮인 풍경에도 불구하고 추적은 계속되었다. 추적자들은 희미한 발굽 자국 덕분에 숨겨진 움푹 들어간 곳에 숨어있던 또 다른 동물을 찾아낼 수 있었다. 하지만 그 동물에게도 같은 일이 일어났다. 단단한 손과 단 한 발의 결정적인 총격으로 그 동물은 쓰러졌다. 개 짖는 소리가 숲 전체에 울려 퍼지며 사냥꾼들은 또 다른 전투에 휘말렸다. 눈 속에 갇힌 멧돼지는 필사적으로 도망치려 했지만 명중한 한 발의 총격으로 탈출은 무산되었다. 사냥은 매우 열정적으로 계속되었고 완전히 얼어붙은 풍경 곳곳에 선명한 흔적을 남겼다. 시골 지역에서도 멧돼지가 농작물에 피해를 입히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멧돼지들은 사냥대가 밭을 보호하기 위해 설치한 울타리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몇 분 만에 두 마리의 멧돼지가 갑자기 그 지역을 돌진했습니다. 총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거의 즉시 큰 멧돼지는 땅에 쓰러졌고 다른 멧돼지는 근처 들판으로 도망쳤습니다. 즉시 서로 신호를 주고받았고 이를 통해 반대편 사냥꾼들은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리를 잡은 후 다른 저격수가 행동을 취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야생 멧돼지는 계획대로 숲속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멧돼지의 도주 시도는 연이은 총격으로 무산되었고 덕분에 적어도 당분간은 지역 전체가 안전하게 보호될 수 있었습니다. 북미에서 야생 멧돼지는 오늘날 발견되는 가장 위험한 침입 동물 중 하나입니다. 이 동물들은 농지를 파괴하고 농작물에도 피해를 입히며 매년 수백만 달러에 달하는 손실을 초래합니다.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다양한 지역에 숙련된 사냥단을 동원하여 멧돼지 개체수를 제한하고 인근 지역 사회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팀들은 지정된 사냥구역에 일찍 도착하여 각 팀원이 전략적 위치를 차지합니다. 동물을 발견한 후에는 신속한 소통과 협력적인 행동의 중요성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조준이 정확한 단 한 발의 사격만으로도 멧돼지가 빽빽한 덤불 속으로 사라져 계속해서 큰 피해를 입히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사냥개 짖는 소리와 같은 신호를 이용하여 움직임을 추적하는 것이 일반적이며 이를 통해 사냥꾼은 동물의 구체적인 위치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멧돼지가 은신처를 벗어날 때마다 신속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성공적인 제압은 즉각적인 위협을 제거할 뿐만 아니라 멧돼지의 존재로 자주 황폐해지는 들판과 삼림에 잠시나마 안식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공동작전의 표적이 되는 곳은 한 곳만이 아닙니다. 전국의 숲에서 매우 유사한 활동을 수행하는 단체들이 있습니다. 동물들을 은신처에서 구출할 때 냄새 흔적을 추적하도록 훈련된 사냥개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멧돼지를 발견하면 신속하고 정확하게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잠시라도 행동을 멈추면 멧돼지가 성공적으로 탈출하여 파괴적인 경로를 계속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야생 멧돼지는 적응력이 뛰어나고 번식률이 높다는 점을 고려할 때 이러한 싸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멧돼지 관리 작전이 토지에 어느 정도의 균형을 회복시켜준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멧돼지 개체수를 통제하기 위한 더 큰 노력은 오늘날 미국에서 가장 어려운 야생동물 관리 과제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들판과 숲 너머에 위치한 수로는 예상치 못한 또 다른 전장이 되었습니다. 강이 농장을 가로지르는 지역에서는 멧돼지들이 얕은 강둑을 이용하여 새로운 지역을 습격하는 경우가 잦으며 이동 흔적으로 진흙탕을 남깁니다. 이는 멧돼지가 진흙탕 흔적을 남긴다는 사실에서 알 수 있습니다. 사냥꾼들은 강둑을 따라 경계를 늦추지 않고 멧돼지들이 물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는 방식으로 적응해왔습니다. 멧돼지의 실루엣이 수면 위로 드러나면 빠른 일제 사격으로 멧돼지를 가로막아 하류로의 추가 피해를 막습니다. 동시에 항공감시는 사냥 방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중부 및 동유럽의 특정 지역에서는 열화상 카메라가 장착된 드론을 이용하여 야간에 들판을 수색합니다. 이 드론은 울창한 숲속에 숨어있는 멧돼지의 열 신호를 식별할 수 있습니다. 탐지된 멧돼지의 좌표는 지상팀에 전달되고 지상팀은 놀라운 정확도로 접근합니다.
현대 기술과 기존 사냥 방식의 결합 덕분에 아무리 회피하기 어려운 동물이라도 적시에 위치를 파악하고 포획할 수 있습니다. 한편 지하 구조물의 손상은 또 다른 숨겨진 장애물로 작용합니다. 멧돼지는 먹이를 찾아 땅속 깊이 파고드는 습성으로 악명 높은데 이는 관개 시스템을 파괴하고 제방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농부들은 하룻밤 사이에 고랑이 패이고 관개용 배관이 파괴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이를 막기 위해 사냥꾼들은 밭을 갈고 난 직후 갓 갈아엎은 밭을 정찰합니다. 사냥꾼들은 멧돼지가 어디에서 공격할지 예측하고 멧돼지가 파괴적인 행위를 시작하기 전에 매복하기 위해 이렇게 합니다. 이 문제의 심각성에 기여하는 또 다른 요인은 계절적 이동입니다. 가을이 되면 숲에서 도토리와 밤이 떨어지는데 이때 멧돼지들은 엄청난 수의 나무로 뒤덮인 언덕에서 내려와 더 빠르고 간편한 먹이를 찾아 들판으로 이동합니다. 이러한 계절적 유입으로 작은 정착지들이 휩쓸리는 경우가 잦아 인근 지역 사회에 추가 지원이 필요합니다. 멧돼지들이 무리지어 이동하면서 팀들은 광활한 영토를 가로질러 이동을 조율하여 멧돼지 떼를 가로막고 작물이 가장 취약한 시기에 작물을 보호합니다. 또한 야간 사냥은 주간 사냥과는 다른 강도를 지닙니다. 사냥꾼들은 적외선 스코프나 야간 투시경과 같은 사냥 장비를 사용하여 밖이 어두울 때 움직임을 감지합니다. 많은 경우 멧돼지의 존재는 멀리서 빛나는 눈, 덤불 속의 미묘한 바스락거림 또는 갑자기 짖는 개소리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조용한 시간에 발사되는 모든 총소리에는 무게가 있습니다. 단순히 위험을 제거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밤새도록 방치된 농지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유럽과 북미 지역 등 예상치 못한 지역에서도 갈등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호주에서는 야생 멧돼지가 습지로 퍼져나가 섬세한 생태계를 위협하고 토착 동물들과 먹이 경쟁을 벌이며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헬리콥터를 이용하여 초원과 습지를 조직적이고 신속하게 휩쓸고 지나가는 공중살처분 작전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작전은 이 문제가 전 지구적인 차원의 문제임을 보여주는 사례로 많은 지역이 각자의 지형에 맞춰 맞춤형 전략을 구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야생 멧돼지와의 전쟁은 단순한 힘의 싸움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내와 적응의 싸움입니다. 교활하고 끈기 있으며 불굴의 의지를 가진 동물을 이기기 위해 농부, 사냥꾼, 그리고 야생동물 관리자들은 전통적인 방법과 혁신적인 접근법을 결합하여 전략을 끊임없이 조정해야 합니다. 모든 사냥은 단순히 특정 위험을 제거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멧돼지의 생계와 생태계, 그리고 인간의 존재와 자연의 무한한 힘 사이에 존재하는 섬세한 균형을 보호하기 위한 지속적인 노력의 일환입니다. 제 관점에서 독일을 비롯한 여러 지역의 멧돼지 문제는 인간의 욕구와 생태계 파괴 사이에 더 깊은 갈등을 반영합니다. 한편으로는 농부들이 막대한 손실에 직면하고 지역사회는 사냥을 실질적인 방어 수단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대규모 사냥에만 의존하는 것은 이 문제를 끝없는 악순환으로 몰아갈 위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멧돼지는 적응력이 뛰어나고 번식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매번 살처분할 때마다 다음 멧돼지 급증의 여지를 남기기 때문입니다. 제가 가장 우려하는 것은 이러한 접근 방식이 원인보다는 증상을 치료하는 데 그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제 생각에는 사냥은 더욱 체계적인 전략과 병행되어야 합니다. 가능한 경우 천적 개체수를 늘리고 울타리 설치와 토지 관리를 개선하며 생식 조절 기술에 투자하는 것이 장기적인 균형을 이룰 수 있습니다. 동시에 단편적인 지역적 대응보다는 조율된 지역 정책을 통해 방제 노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중의 인식 제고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사회가 야생 멧돼지를 단순한 해충이 아니라 인간의 토지 이용 변화로 인해 악화되는 더 큰 생태적 불균형의 일부로 인식할 때 혁신적이고 때로는 비용이 많이 드는 해결책을 기꺼이 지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에게 진정한 도전은 절제와 선견지명을 배우는 것입니다. 멧돼지는 수세기 동안 인간과 함께 살아왔지만 산업적 규모의 농업, 기후변화, 그리고 포식자 서식지 감소로 인해 그 균형이 무너졌습니다. 파괴에 파괴로만 대응한다면 더 현명하고 인간적인 공존 시스템을 설계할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진정한 회복력은 전통과 혁신을 조화시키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들판을 보호하는 것이 내일의 생태계 붕괴를 감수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말입니다. 바다 밑바닥에서 발견되는 납작한 물고기가 전 세계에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전 세계 고급 레스토랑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리는 요리가 되었습니다. 녹색 식품을 즐기는 사람들의 미각을 사로잡을 뿐만 아니라 수백만 달러 규모의 상업계약에도 등장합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선별 과정의 각 단계는 만만치 않은 여정입니다. 어획부터 가공, 수출까지 모든 과정이 엄격한 기준에 따라 진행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광어의 어떤 점이 이토록 인기를 끌고 있을까요? 오늘의 영상은 이 종을 둘러싼 미스터리를 파헤칠 좋은 기회입니다. 납작한 몸을 가진 물고기인 넙치는 플루크라고도 불리며 몸이 납작하고 눈이 같은 쪽, 보통 오른쪽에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넙치는 효과적으로 자신을 감추기 위해 피부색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피부의 윗부분은 진흙과 비슷한 짙은 갈색이고 아랫부분은 눈부신 흰색입니다. 대부분의 종은 북대서양, 알래스카, 일본, 노르웨이, 러시아 등 온대 및 열대 해역에서 발견됩니다. 백 종이 넘는 종을 보유하고 있으며 주로 여러 종류의 갑각류와 무척추동물을 먹습니다. 종과 서식 환경에 따라 성체의 무게는 영 점 팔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사이입니다. 넙치를 잡는 것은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이 물고기들이 서식하는 깊고 얼음이 덮인 바다에 도달하기 위해 어선들은 수백 해리를 항해해야 했습니다. 수중 트롤 어업과 낚싯대와 낚싯줄을 이용한 어업은 가장 흔한 두 가지 유형의 어업 기법입니다. 저층 트롤 어업은 그물을 해저에 내린 후 다시 끌어올리는 기법입니다. 이 기법은 높은 수확량을 보이지만 생태계에 심각한 피해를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 산업용 낚싯줄 줄어법은 작은 물고기나 오징어와 같은 수천 개의 미끼 낚싯대에 긴 줄을 묶은 후 바다 깊은 곳으로 끌어내려 부표로 고정하여 정확한 깊이까지 어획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더 선택적이고 환경에 덜 해롭지만 비용이 많이 들 뿐만 아니라 생산량도 적습니다. 따라서 저층 트롤 어업이 여전히 실무에서 더 자주 활용되는 방식입니다. 광어는 특유의 단단한 식감을 유지하고 물렁해지거나 비린내가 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잡자마자 바로 냉동합니다. 이는 광어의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광어가 육지로 돌아올 때는 크기, 껍질, 색깔, 탄력, 그리고 신선도를 기준으로 엄선합니다. 특정 기준을 충족하는 생선만 세척, 껍질 제거, 필레 가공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가공 과정 전반에 걸쳐 고기 본연의 풍미와 구조가 그대로 유지됩니다. 전처리 과정을 거친 광어는 수출 기준에 맞춰 통째로 냉동하거나 진공 포장된 필렛 형태로 포장됩니다. 각 제품의 추적을 위해 사용되는 바코드는 라벨에 명확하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작업이 완료되면 광어는 전 세계 다양한 시장으로 배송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베트남은 일십만 오천 톤 이상의 광어를 수출했으며 이는 이억 이천오백만 달러에 달하는 가치를 지녔습니다. 이는 수산물 산업의 전반적인 경제적 가치 증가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광어는 달콤하고 은은한 기름기가 특징이며 특히 뼈가 없어 인기가 높습니다. 광어는 사시미, 상큼한 광어 샐러드, 마늘버터에 구운 광어, 한국식 찜, 베텔 잎채소와 함께 먹는 등 다양한 요리에 적합합니다. 질기지 않으면서도 단단하고 비린내가 나지 않으며 양념이 잘 배어듭니다. 모든 요리는 잊을 수 없는 미식 경험을 선사합니다. 넙치는 맛있는 요리일 뿐만 아니라 영양가 높은 식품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생선 기름은 지방 함량이 낮을 뿐만 아니라 오메가삼, 지방산, 단백질, 비타민 디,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합니다. 또한 심장과 뇌 건강을 증진하고 면역 체계에도 도움이 됩니다. 광어는 식탁에 올릴 수 있는 맛있는 요리일 뿐만 아니라 상당한 경제적 가치를 지닙니다. 노르웨이, 캐나다, 일본처럼 차가운 바다를 가진 나라들은 광어를 화이트 골드라고 부릅니다. 품질이 뛰어나고 꾸준한 수입을 가져다주는 해산물이기 때문입니다. 국제시장에서는 큰 광어 한 마리가 수백 달러에 달하는 가격에 거래되기도 합니다. 광어 필레는 오 성급 레스토랑 체인점에서 인기가 있을 뿐만 아니라 결혼식 파티나 고급 뷔페에서도 인기가 많습니다. 일부 일식 레스토랑에서는 당일 잡은 광어를 신선한 사시미로 제공하기 위해 더 높은 가격을 지불하기도 합니다.
베트남에서 광어는 품종에 관계없이 킬로그램당 삼 달러에서 팔 달러 정도로 비교적 저렴합니다. 반면 수입 광어, 특히 한국산 황광어와 갈색 광어는 킬로그램당 약 사십일 달러에서 오십팔 달러 정도로 다소 비쌀 수 있습니다. 광어는 황금알을 낳는 음식일 뿐만 아니라 국제무역에서 요리의 세련됨과 권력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풍미와 경제적 가치 외에도 바다에서 식탁까지 광어가 이동하는 과정은 전통과 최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매혹적인 여정입니다. 현대식 어선에는 소나와 지피에스 지도 시스템이 장착되어 어부들이 광어가 풍부한 해역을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는 효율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불필요한 혼획을 줄여 다른 해양 생물을 보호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동시에 양식업은 전 세계 수요 충족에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 아이슬란드에 이르기까지 해안 양식장에서는 넙치를 자연 서식지와 유사한 세심하게 관리된 환경에서 양식합니다. 이러한 양식장에서는 수온, 산소량, 그리고 먹이를 모니터링하여 넙치가 야생 넙치와 같은 단단한 식감과 섬세한 맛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많은 시장에서 양식 넙치는 계절별 야생 어획량을 보완하는 안정적인 연중 공급원을 제공합니다. 광어는 그 매력에 더해 요리의 다재다능함으로 세계 각국 셰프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살짝 데쳐 beurre blanc 소스와 함께 제공하고 이탈리아에서는 레몬과 케이퍼를 곁들여 팬에 구워 먹습니다. 한국에서는 매콤한 생선 스튜의 핵심으로, 일본에서는 은은한 단맛과 부드러운 식감으로 유명한 히라메 사시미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다양성 덕분에 광어는 전통 요리와 퓨전 요리 모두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플라운더를 뒷받침하는 글로벌 물류 네트워크 또한 인상적입니다. 가공 후 프리미엄급 생선은 온도 조절이 가능한 컨테이너에 담겨 항구에서 식탁까지 지속적인 콜드 체인을 유지합니다. 일부 고급 시장에서는 살아있는 플라운더를 특수 설계된 산소 탱크에 넣어 신선하게 배송하여 몇 시간 만에 신선하게 헤엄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세심한 관리 덕분에 플라운더는 고급 제품으로서의 명성을 더욱 확고히 합니다. 그러나 수요 증가와 함께 지속 가능성이라는 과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해양 생물학자들은 넙치 개체군을 면밀히 연구하고 어획량 할당량을 설정하고 남획을 방지하기 위한 번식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제무역협정은 이제 투명한 원산지 확인과 친환경 인증을 요구하며 이는 환경의식이 높은 소비자들에게 책임감 있는 어장에서 생산된 넙치라는 확신을 제공합니다. 흥미롭게도 넙치의 문화적 상징성은 세계 각지에서 다르게 나타납니다. 일본에서는 넙치가 행운과 장수를 상징하며 축하잔치에 자주 등장합니다. 스칸디나비아 민속에서는 넙치가 깊은 바닷속으로부터 온 선물로 여겨지며 풍요와 번영을 상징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그저 또 다른 해산물 별미로 여겨질 수도 있는 넙치의 풍부한 유산과 감동을 더합니다. 얼음처럼 차가운 바다 깊은 곳에서 세계 최고의 레스토랑의 화려한 식탁까지 넙치의 여정은 인간의 독창성, 문화적 존중, 그리고 바다의 보물이 지닌 영원한 매력을 증명합니다. 넙치의 이야기는 단순히 맛에 관한 것이 아니라 전통, 기술, 그리고 세계 무역의 교차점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제 생각에 전 세계적으로 광어에 대한 열광은 단순한 요리 트렌드를 넘어 미식, 경제, 그리고 환경관리의 교차점을 보여줍니다. 섬세한 질감, 은은한 단맛, 그리고 놀라운 다재다능함은 광어를 고급 해산물의 반열에 올려놓았지만 심해에서 고급 레스토랑으로 가는 여정은 결코 복잡하지 않습니다. 완벽하게 플레이팅된 모든 필레 뒤에는 정교한 어획, 가공, 그리고 물류 네트워크가 존재하며 이는 종종 전통적인 어업 기술과 최첨단 기술의 조화를 요구합니다. 이러한 정밀함은 탁월한 품질을 보장하지만 동시에 지속 가능성과 윤리적 조달에 대한 중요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제가 가장 우려하는 것은 저층 트롤 어업에 대한 과도한 의존입니다. 이 어업은 효율적이기는 하지만 해양 생태계에 상당한 위험을 초래합니다. 해저 손상과 의도치 않은 비대상 어종의 포획은 생물 다양성에 연쇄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저는 업계가 낚싯대와 낚싯줄을 이용한 어업이나 책임감 있는 양식업과 같이 더욱 선택적이고 친환경적인 방식으로의 전환을 가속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대안은 비용이 더 많이 들고 즉각적인 수확량이 낮을 수 있지만 단기적인 이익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자원인 해양 건강에 대한 장기적인 투자입니다. 더욱이 넙치 무역은 수요와 보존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더 큰 과제를 보여줍니다. 고급 시장에서 넙치의 지위가 높아짐에 따라 자연자원의 남획 압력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투명한 공급망, 엄격한 생태 인증, 그리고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어획량, 할당량 준수는 단순한 선택사항이 아닌 필수적인 안전장치가 됩니다. 넙치를 수출하는 국가들은 지속가능한 해산물 분야의 선두주자로서 스스로를 브랜드화함으로써 경쟁 우위를 강화할 수 있으며 맛만큼이나 환경적 책임을 중시하는 소비자층에게 어필할 수 있습니다. 저는 광어의 진정한 유산은 단순히 수출 수익이나 미슐랭 스타 메뉴로만 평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광어의 성공 스토리가 고부가가치 해산물에 대한 책임감 있고 순환적인 접근 방식을 어떻게 구현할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업계가 탁월한 미식 추구와 해양 보존에 대한 헌신을 병행한다면 광어는 언젠가 고급 식사의 상징이 될 뿐만 아니라 바다의 선물을 고갈시키지 않고 즐길 수 있는 인류의 능력을 보여주는 상징이 될 것입니다. 혹시 광어를 활용한 맛있는 요리 하시는 분 계신가요? 아래 댓글란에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항해 영상이 재밌으시다면 좋아요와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또 만나요.